대한애국당 수석대변인 인지연입니다. 논평드리겠습니다. 탈원전 정책에 대해 대한민국 국민은 반대할 권리가 있다. 대만이 탈원전 정책을 도입한 지 2년 만에 국민투표로서 이를 폐기했습니다. 26일 에너지 정책 합리화를 추구하는 교수협의회 애교협은 탈원전 정책은 국민의 의사와 전문가의 의견을 반영하는 절차도 없이 극단적이고 무책임한 환경단체의 비현실적 주장만 반영됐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정부 차원에서 공식적이고 객관적으로 국민의 의사를 묻는 절차가 반드시 필요하다고도 말했습니다. 한국원자력학회도 정부도 국민의 의사를 물어 탈원전 정책을 철회하고 에너지 문제에 대해 올바른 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지난 19일에는 원자력학회와 애교협의 공동조사에서 응답자의 69.5%가 원전 이용에 찬성한다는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이런 중에 문재인 정부 산업통상자원부 관계자는 26일 여론조사로 에너지 전환 정책을 결정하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라 생각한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대통령이란 사람은 탈원전 정책을 펴면서 안전성과 경제성이 떨어져 없앤다 했으면서 외국에는 우리 원전을 사라고 얘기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국가의 에너지 정책, 국가 경제의 거대 축인 에너지 계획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일방적인 고집으로 망치고 있는 것을 더 이상 좌시해서는 안 됩니다. 무리하고 처참하게 비경제적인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 막대한 피해를 입고 있는 국민의 뜻을 물어봐야 할 때입니다. 다음 내용입니다. 북한 인권 해방을 주장해서 김정은 regime change와 친북 주사파 정권 퇴진을 실현시키자. 26일에는 북한 노동신문이, 27일에는 북한 대남선전 매체들이 연일 유엔 북한인권 결의안 채택에 참여한 미국 정부와 문재인 정권에 대해 모든 것이 수포로 돌아갈 것, 배신적 망동이라며 독한 말을 쏟아냈습니다. 세계 최악, 사상 최악의 북한 인권 상황은 북한 정권에게는 뼈아픈 약점이며 그들이 자행한 반인도 범죄, Crimes Against Humanity에서 북한 정권은 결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유엔이 공식적으로 인정한 북한 정권에 의한 조직적이고 광범위하고 심각한 반인도 범죄에 대한 책임 규명을 이제는 국제연대를 구성해서 실행해야 할 때입니다. 북한 정권이 다 죽여놓고 돌려보냈고 결국 비참하게 사망한 미국 대학생 오토 웜비어 사건의 재판이 내달 19일에 미국에서 열립니다. 다가오는 12월 10일은 세계인권선언이 1948년에 발표된 지 70주년이 되는 세계인권의 날입니다. 대한애국당은 12월 13일 세계인권선언 70주년을 기념하여 북한인권 세미나를 대한민국 국회 헌정기념관 대강당에서 개최합니다. 대한애국당은 최악의 인권유린, 인권 탄압 집단, 북한 괴뢰 집단에 의해 고통받고 학대당하는 2,500만 북한 주민의 해방을 위해 인류의 보편적인 인권을 정의의 무기로서 사용해서 미국, EU, 영국, 일본 인권 우방국들과의 보편적인 국제 인권연대를 구성, 투쟁해 갈 것입니다. 김정은 regime change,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 퇴진을 동시에 추진하여 실현시켜가는 투쟁에 대한애국당과 함께 합시다. 마지막 내용입니다. EBS의 친북 편향성은 고스란히 우리 아이들 미래 세대를 빨갛게 세뇌시킨다. EBS 한국교육방송공사의 자회사인 EBS 미디어가 김정은을 미화하는 입체 퍼즐을 출시한 사실에 대한애국당과 애국국민들은 분노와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공영방송인 EBS는 또한 김정은을 세계 최연소 국가원수, 한반도 평화를 여는 지도자 등 영웅으로 미화했습니다. 현재 서울은 온갖 친북 주사파 세력의 준동으로 인해 백두칭송위원회이니 김정은 환영단이라 하며 일견 그럴싸해 보이는 명칭과 형식을 사용해가며 김정은 방한 분위기를 불지피고 있습니다. 더 비열하고 참담한 것은 그 전면에 청년들을 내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와중에 대한민국의 공영방송, 그것도 우리 아이들이 시청하는 공영교육방송 EBS에서 사상 최악의 인권유린 책임자로 유엔이 지목해서 국제형사재판소 ICC로 보내져야 할 김정은을 영웅으로 미화하고 아이들 교육 자료로 만들기까지 한 사실은 경악과 분노를 넘어서 이 나라가 현재 가고 있는 방향에 대해 적화 직전으로 치닫고 있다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
EBS의 유시춘 이사장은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의 누나입니다. 우리 다음 세대가 보고 배우는 공영교육방송 EBS의 현실이 이 지경인데 우리 대한애국당은 이를 그냥 지켜볼 수 없습니다. EBS가 이런 식으로 무책임한 방송을 한 데 대해 EBS 이사장, 사장의 퇴진을 요구합니다. 2018년 11월 27일 대한애국당 수석대변인 인지연이었습니다.